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사 장 말씀을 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성전 미문 앞에 구걸하던 사람을 일으켜 세운 사건이 일어나고 이제, 이제 설교를 하고 이제 이러는 과정이 앞에 있었죠. 어, 그러다가 이제 유대 종교 지도자들, 뭐 정치, 사회, 뭐 모든 유대 사회 지도자들이죠. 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잡아 가뒀습니다. 근데 날이 저물어 가지고 그 이튿날 이제 신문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신문하다가 아주 충격을 받았어요. 막 아주 얕보고 있다가 이 사람들 갈릴리 출신이고 뭐 이렇게 배운 것도 없는 이런 사람, <clears throat> 사람들이니까 뭐 대단한 게 있으랴 이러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말을 해보니까 보통이 아닌 거예요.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똑똑한 사람들이, 유대 사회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어, 자기들이 무시했던 이 베드로와 요한의 그 말, 말에 한마디 반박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 사도의 말 자체도 굉장히 그 권세가 있었지만은 자기들 눈앞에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이렇게 세운 사람이 서 있잖아요. 증거가 분명히 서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 미문 앞에 날마다 이 걷지 못하고 앉아 구걸하던 사람이 맞아요. 그 사람이. 그 분명히 맞는데 그 사람이 지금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 일어섰다 하는데 이 종교 지도자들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예수님 제자인 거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예수님 높이고 하는 걸 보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분명한 증거가 있으니까 거기에다 대고 반박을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성령 충만함으로 교회가 능력을 받고 변화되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변화된, 확실히 변화된, 눈에 띄는 변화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세워지게 되면은 교회를 비난하던 세력들이 잠잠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안 되니까 이제 얕잡아 보는 일이 생기는 거죠. 교회가 성령 충만으로 변화되는 그런 모습이 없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확실히 변화된, 그 인생이 달라진 이런 변화된 사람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으면은 세상은 교회를 보고 뭐 대단한 게 있느냐, 우리하고 다른 게 있느냐 이거죠. 교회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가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을 향해서 어떤 다른 것을 보여주려고 하기보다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능력과 지혜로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초대교회는 출발할 때부터 이 세상에서는 전혀 보지 못했던 그런 변화를 보여준 거 아닙니까? 성령의 어떤 임함을 보여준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쓰러져 있던 한 사람을 이렇게 세웠잖아요. 이런 어떤 이 한 영적으로 죽은 한 사람이 교회를 통해 성령님을 통해 이 변화되고 살아나는 이 근본적 변화된 모습, 이것을 교회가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변화가 아니라 이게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죠. 성령으로 인한 변화, 진리로 인한 변화, 그 한 사람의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세상 가운데서 교회가 거룩한 영향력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거 우리가 아무리 보여줘도 별로 놀라지 않아요. 자기들 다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런 거 보여준다고 놀라진 않죠. 세상에 없는 주님의 능력으로 되는 일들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할 말이 없어진 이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잠깐 나가라 그럽니다. 여기서 잠깐 나가 있어라. 그리고는 자기들끼리 이제 회의를 하는 거예요. 어, 십육 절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통해 일어난 표적이 그 증거가 너무 분명해서 자기들도 사실 반박할 수 없다. 이건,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인정을 합니다. 이건 정말 우리가 할 말이 없다 이거죠.
그리고는 이제 십칠 절에 이런 말을 하죠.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하자. 이거 퍼지면 안 되지 않느냐, 막자. 그러면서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위협해서 이후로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말하지 못하게 하자. 이렇게 결의를 하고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참 답답하죠. 왜냐하면 자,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확실히 증거됐잖아요, 지금. 그 증거로 구걸하던 사람이 자기들 눈앞에서 일어서서 걷고 뛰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같으면 이런 걸 보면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도 예수님 믿겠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보고 인정은 해요. 이거 할 말이 없다. 진짜다, 이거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람 일어난 게 맞다. 뭐 어떻게 우리가 반박할 게 있느냐? 그리고는 근데 결론은 엉뚱해요. 결론은 어, 이거 못하게 막자. 예수님 믿자고 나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 전하는 거 막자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볼 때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와 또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깨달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이것도 참 큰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그 역사, 은혜의 역사 앞에서 깨달았기 때문에 예수님 믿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참 큰 은혜라는 거예요. 이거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종교, 유대 종교 지도자라는 사람들도 이게 마음이 굳어져 있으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진리의 역사를 보고도 이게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이 열리질 않는 거예요. 녹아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고 진리를 깨닫고 그 은혜대로 살아가는 것, 내가 은혜 받고 살아가는 것, 예수님 잘 믿고 살아가는 것, 이게 굉장히 큰 은혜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종교 지도자들을 볼 때 이렇게 마음이 굳어질 때까지 방치를 하면 안 되겠다 하는 걸 깨닫죠. 이 사람들도 그 세월이 좀 흐르면서 그 거룩하지 못한 습관들 이런 것들이 불순종하고 패역한 이런 모습들이 계속 진행되고 그게 굳어져 온 거 아닙니까? 마음이 너무 딱딱하게 굳어지니까 말씀의 어떤 역사가 크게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는데 이 부흥의 역사 일어나면 그 주변 사람이 다 영향 받잖아요. 쫙 퍼져나가면 영향을 받는데 그 가운데서도 막 버티고 있는 거예요. 나 안 믿겠다 이거죠. 참 이거 안타까운 모습이죠. 우리가 마음이 굳어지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뭐 마음이 굳어지려 하지만 이 사람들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 총회장, 뭐 교회 지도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되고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 나를 자꾸 깨뜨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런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내 마음, 내 생각, 내 주장, 내 의 이런 것들을 깨뜨려 나가야 굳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바른 반응을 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이 지도자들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다시 불러서 이제 경고를 합니다. 결의를 했으니까 경고를 해야죠. 뭐라고 합니까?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아라. 자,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오히려 더 세게 나옵니다. 그리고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 사도, 사실 베드로도 그렇고 다들 십자가 주님 달리실 때 도망가고 뭐 두려워하고 부인하고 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굉장히 겁이 많았어요. 근데 참 담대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보고 들은 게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보고 들었다 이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보고 들은 게 있죠. 또 십자가와 부활을 체험했죠. 성령 강림을 체험하고 성령을 통해 일어난 역사들을 눈으로 목격했죠. 체험했죠. 그러니까 담대함이 생기는 겁니다. 이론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체험을 하니까, 내가 보고 들은 게 있으니까 그건 뭐 확실하죠. 보고 듣고 온 사람이 말이 힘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런 이 핍박의 세력, 반대 세력 앞에서도 이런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일어서려면은 먼저 이렇게 보고 듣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리를 보고 듣는 체험이 있어야 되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세상의 모든 법과 질서와 생활과 이런 걸 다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말이, 이게 하나님 말씀, 세상의 말이 있단 말이죠. 이게 정면으로 부딪힐 때 누구 말을 들을 것인가, 누구 말을 따를 것인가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 복음 전하는 것을 법으로 금하지는 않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좋아하는 사람은 뭐 거의 없어요. 하지 말라 그러죠. 그죠? 반대하고 하지 말라 그러고 어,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보면은 자기들의 주장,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은 주장인데도 대단히 당당하게 주장을 펼칩니다. 그리고 막 시위하고 막 데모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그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그런 반대와 싫어함 앞에서도 우리가 보고 들은 이 진리를 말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이 자꾸 막아서도 아, 세상이 하지 말라니까 싫은가 보다 하지 말자, 이게 아니라, 그죠? 뭐 예의를 갖춰야 될 부분은 갖추는 게 있겠죠. 근데 이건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하신 가장 엄중한 명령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 예수 복음이야말로 사람들의 유일한 소망이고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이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 앞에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죠. 좋아하는 사람 없더라도, 그죠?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가 있든지 없든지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해서 그 중에, 그 가운데 준비되고 예비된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살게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복음 전해서. 오늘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 사도의 말을 잘 생각하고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의 소리보다 더 잘 듣고 따르고 있는가 우리를 돌아봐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가로막는 세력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더 두려워함으로 하나님 명령대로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성령 충만하여 이렇게 담대한 복음의 증거자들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이것이 이론으로만 남아있지 말게 해주시고 내 삶 속에 진리의 말씀이 체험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담대하게 말씀대로 살아가고 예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복정교회의 성령으로 인한 변화들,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한 변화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그 변화로 인해 세상에 거룩한 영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이 날을 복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셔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가 함께 교제하며 섬기는 복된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거룩한 주의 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